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약 제품이 왔습니다. 자, 뭐냐? 원피스 피규어인데요. 짜잔, 엄청 크죠? 맥시멈 흰수염. 와, 박스부터가 엄청 큽니다. 이거 당연히 재판이고, 초판은 제가 예전에 갖고 있었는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죠. 예, 그래서 이제 재판이 나왔는데, 어, 제가 원래 예약 구매를 잘 안 합니다. 예, 저 예약을 잘 안 하는데, 어, 이 흰수염은 제 최애캐기도 하고 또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건 예약을 했었는데 드디어 왔네요. 예, 피규어팜에서 예약을 했고, 사실 카톤 박스는 뭐 보여드릴 게 없어 가지고 뭐 그냥 뭐 이렇게 글씨가 적혀 있고 해서 그냥 개봉해 가지고 아트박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역시 예전 초판도 박스가 굉장히 컸는데, 어, 재판도 역시나 굉장히 크네요. 뭐 당연한 거지만. 예. 자, 흰수염. 흰수염 너무 멋있죠? 예. 흰수염 너무 멋있습니다. 예, 와. 어. 자, 한지에다가 이렇게 싸져 있는데, 네. 어, 안전하게 빼야 되는데, 이렇게 발로 잡고. 어우, 무겁다. 오, 이게 조심조심 하다 보니 더 무거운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무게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자, 비싼 거라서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네. 자, 보자. 이제 한지에 쌓여져 있고, 어, 뭐 한지를 바로 뜯어 볼게요. 네. 오, 와, 확실히 박스가 예전 초판보다 훨씬 멋있어요. 그리고 초판은 이게 안에가 보였는데, 재판은 약간 맥시멈 카이도 박스나 뭐 맥시멈 빅맘, 도플라밍고 이런 거 박스처럼 어, 겉에서는 내용물이 보이지 않는 그런 방식이네요. 예. 안에 포장 방식도 더 달라졌을까 또 궁금하네요. 네, 박스 굉장히 예쁩니다. 예, 일단 정면에 이렇게 멋있게 돼 있고, 측면도 이렇게, 와, 진짜 멋있네요. 와, 글자도 이거 금색 완전 빛나는 거, 와, 진짜 멋있다. 네, 일단 박스도 개봉해 볼게요.
예, 저는 뭐 이거 되팔이 하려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진짜 피규어가 순수 좋아서 사는 거예요. 뭐 이걸로 뭐 재테크나 뭐 되팔기 이런 걸 할 목적은 전혀 아니고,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개봉을 해버립니다. 예. 오, 아, 근데 포장은 어, 그 맥시멈 카이도 같은 거랑 다르게 또 blister로 되어 있어요. 네, 초판도 blister였는데 저는 사실 blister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blister 포장 되어 있고, 그리고 윗면을 못 보여드렸는데 윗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아랫면은 그냥 이렇게, 어, 아랫면에도 글자가 있는 게 굉장히 예쁘네요. 네, 이제 조심조심 한번 꺼내 볼게요. 네, 스무스하게 잘 나오는군요. 네. 그리고 설명서도 들어있네요. 네, 설명서. 이번에는 초판과 다른 점이 있는데 그거는 조립을 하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와, 아, 근데 피부색이 약간 좀 진해졌어요. 좀 대충 보니까. 네, 약간 좀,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더, 더 까매졌다 해야 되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원피스 피오피는 재판될 때마다 아카이누도 그렇고 약간 좀 피부색을 검게 만드는 것 같네요. 네, 아카이누도 그 초판보다 재판이 더 검었죠. 네. 자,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 네. 저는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흰수염입니다. 네. 흰수염. 흰수염 너무 좋아. 너무 세고 멋있잖아요. 네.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 그리고 뭐 퀄리티는 이것도 피오피라서 보장이죠. 네. 메가하우스, 메가하우스 피오피. 퀄은 보장입니다, 일단. 네. 여기 뭐 테이프가 또 있나?
아, 여기 뭐 철사 같은 게 여기 연결돼 있어서 잘 안 벗겨지네요. 예. 어, 일단 망토부터 좀 꺼내야 될 것 같네. 예. 자, 일단 안전하게 일단 좀 이불로 가져와 가지고, 예. 망토, 망토를 꺼내 봐야겠습니다. 예. 원피스 맥시멈 리뷰는 정말 오랜만이죠. 예. 요즘에 드래곤볼 위주로 좀 많이 모으고 귀칼도 좀 모으고 했는데, 예, 확실히 피규어는 제가 볼 때는 원피스 피규어가 제일 멋있고 예쁜 것 같아요, 솔직히. 예. 제 기준이긴 한데 사실상 원피스 피규어가 진짜 멋있고 예쁘죠. 특히 POP 같은 경우는 넘사벽입니다. 예. 뭐 반프레스토가 아무리 잘 나와도 피오피를 따라가긴 어렵죠. 예. 뭐 아츠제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근데 요즘에는 또 원피스도 이제 끝물이라 그런가 반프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아츠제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요즘에는 반프레스토랑 아츠제로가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예, 뭔가 예전이랑 좀 느낌이 다릅니다. 예전엔 솔직히 좀 허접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예. 어, 아, 이 철사 방식이 굉장히 풀기 어렵긴 한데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예, 풀고 있습니다. 푸는 동안 안 심심하게 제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풀지 말고 끊어야 되나? 예, 어떡하지? 어, 보자. 일단 이게 참 귀찮게 묶여 있어요, 철사가. 예. 와, 맥시멈 흰수염이 드디어 왔네. 예. 예전에 갖고 있었지만 재판이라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예. 예전에 갖고 있었던 건 당연히 초판이고 이번 거는 재판이죠. 예.
사실 아무래도 재판이 더 이제 신기술로 나온 거다 보니까 더 잘 나왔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카이도우, 근데 맥시멈 카이도우도 제가 예전에 초판 갖고 있다가 지금은 재판 갖고 있는데, 네, 사실 뭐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면 알겠지만, 어, 사실 따로따로 봤을 때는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사실. 네, 큰 차이는 못 느꼈고, 어, 그런데, 예, 뭐, 뭐, 아카이누는 차이가 확실히 나더라고요. 예. 아카이누는 재판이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은 그 팔 뽑는 게, 아카이누가 초판은 그 팔 뽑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엄청 뻑뻑하고 잘 안 들어가는데 재판은 한결 쉬워졌습니다. 예. 철사 하나는 다 풀었고, 일단 이거를 꺼내다가 쏟지 않기 위해서 다시 요거를 좀 꽂아주고, 예. 역시 원피스 피규어답게 멋있어 보이네요. 대충 봐도. 원피스 피오피는 넘사벽이죠. 예, 핫토이도 물론 퀄리티가 뛰어나지만 저는 피규어 중에서 원피스 피오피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드래곤볼이나 이런 것도 좋은데, 예. 드래곤볼은 사실 너무 옛날 애니라서 요즘에는 고퀄보다도 뭐 제일복권이나 뭐 반프 위주로 좀 많이 나오죠. 예. 드래곤볼도 원피스 피오피처럼 좀 이렇게 고퀄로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게 좀 안 될 것 같아요. 한 워낙 이게 또 새로운 애니면 모르겠는데 워낙 옛날 거라서. 근데 지금까지도 뭐 반프레스토든 제일복권이든 꾸준히 나오는 걸 보면은 그 팔십 년대 만화치고 굉장히 인기가 많고 잘 나오는 거죠. 예. 팔십 년대 만화가 아직까지 피규어가 그렇게 대중적으로 나온다는 거를 보면은, 예, 분명히 명작이고 인기는 확실합니다. 예. 그렇지만 원피스는 좀 넘사벽이에요, 솔직히. 예.
이때까지 본 애니 중에 개인적으로 지티오 반항하지 마 말고는 사실 원피스보다 재밌는 애니를 찾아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저는 왜 이제 좀 식었냐면은 예전에 이제 원피스 너무 빠져있고 원피스 피규어도 엄청 샀고 막 그랬어서 이제 좀 식은 거지, 뭐 원피스가 싫다거나 재미가 없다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예. 그냥 제가 좀 질렸을 뿐이에요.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예. 어, 근데 원피스를 또 안 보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유가 이제 원피스가 너무 기니까, 예, 너무 길어서 좀 안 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근데 또 원피스를 또 정주행하면 원피스가 진짜 왜 인기 많은지 압니다. 예, 굉장히 재밌어요. 예, 애니가 굉장히 재밌고 너무 긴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정주행을 하면은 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인기가 그만큼 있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예. 근데 자꾸 떠들긴 떠드는데 이게 <laughs> 개봉이 늦어져서 죄송해요. 개봉을 하고 있는데 이 철사가 말썽이네요. 예, 철사, 원피스, POP. 음, 뭐 드래곤볼도 재밌긴 한데 원피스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예. 드래곤볼은 전투 위주라면은 원피스도 전투가 많긴 한데 약간 좀 감동이 좀 많죠, 원피스도. 예. 오, 드디어 철사를 다 풀었고, 예, 이제 철사를 빼내면 되는데 좀 조심스럽게 개, 개봉을 해볼게요. 예. 오, 이야, 지린다. 어, 근데 피부, <laughs> 피부색이 완전 바뀌었네요. 예. 와, 오, 이 받침 요 돌덩어리도 예전에 무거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가볍습니다. 예, 그리고 창날, 예, 창날 요렇게 생겼죠. 상당히 크고, 그리고 이번에는 또 초판이랑 다른 게 망토 지지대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거는 창, 요거 뭐라 해야 되지? 창봉? 예. 그리고 본체는 조금 이따 꺼내고 망토를 꺼내 볼게요. 망토. 오, 웅장합니다. 망토. 와, 너무 멋있어요. 망토 굉장히 멋있죠. 와, 디테일 역시 메가하우스. 와, 확실히 반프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 네. 확실히 틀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대망의 본체. 자, 본체. 짜잔. 본체입니다. 본체. 본체는 묵직하고요. 카이도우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크고 묵직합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고 피부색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본체가 좀 많이 바뀌었네요. 헤드도 요렇게 되어 있고. 네. 와, 그래도 멋있다. 어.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창을 좀 끼워 줘야겠죠. 예. 자, 창을 여기에다가 일단 흰 수염을 좀 세우고, 예. 이게 어, 어떻게 세워져 있는 거지? 이렇게인가? 음.
잠깐만요. 이게 어떻게 세워져 있지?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렇게인가? 이거 지지대가 예전엔 좀 무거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많이 가벼워졌어요. 예, 지지대가. 이거를 아다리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오, 끼워졌네요. 오, 좋았어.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창을 끼웁니다. 조심조심 하다 보니까 끼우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비싼 제품은 조심히 다루죠. 예. 이게 근데 잘 안되네. 예. 좀 어렵네요. 예. 창 날 꼽기가 좀 어려워요. 예. 그래도 한번 해봅니다. 예. 아, 드라이기 신공을 해야 되나? 예, 이게 참 좀 잘 안 되는데, 예, 드라이기 신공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빼서, 예, 드라이기 신공을 좀 할게요. 드라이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예. 자, 드라이기를 가져왔습니다. 드라이기를 꼽고 콘센트에다 꼽고, 아이고, 이거 괜히 드라이기 안 하고 힘으로 했다가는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 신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드라이기 신공을 하고 다시 꼽아 볼게요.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해볼게요. 네. 아, 이게 해도 잘 안 꼽히네. 네. 이게 약간 단점이네요. 네. 드라이기 신공을 해도 끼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너무 조심조심해서 그런가? 아무튼 열심히 한번 끼워 볼게요, 지금. 네. 시간이 좀 걸리고 있는데, 오, 꼽아졌다. 다행히 쏙 들어갔네요. 예. 근데 이게 창을 잡는 게 예전에는 그 손에 꽉 끼워졌었는데 이제 약간 좀 헐겁게 헐렁하게 돼 있는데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 망토를 하고, 자, 망토를 하고 한번 보여드리죠. 예. 와, 멋있다. 자, 짜잔. 어, 뭐야, 무슨 문자가 왔네? 네, 자, 문자 끄고, 자, 완성입니다. 짜자잔. 멋있죠? 요 망토에다가 요 지지대를 채워주면 되는데 일단 지금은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정면, 그리고 측면, 그리고 뒷면, 그리고 반대쪽 옆면, 그리고 다시 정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역시 맥시멈 흰수염의 위엄을 정말 잘 표현한 그런 제품이네요. 네. 정말 멋있습니다. 와, 지린다. 역시, 역시 원피스 피오피가 최고야, 진짜. 네. 원피스 피오피 찬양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지지대는 보자, 어디에다가 하는 거지? 어, 여기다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오. 음. 지지대는 뭐 그냥 대충 이렇게 망토 쪽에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멋있네요. 굉장히 멋집니다. 예. 사실 이게 지지대를 안 하면은, 이게 초판은 지지대가 없었는데 지지대를 안 하면은 이 옆으로 살짝 기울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지지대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단점이 이, 이 창이 손에 꽉 끼워지지 않네요. 제 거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예, 그거가 약간 단점이고, 뭐 그거 말고는 뭐 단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창, 창이 뭐 이 정도면 뭐 괜찮겠지. 예. 자, 아무튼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예, 이 제품 정말, 어, 뭐 당연히 원피스 피오피는 믿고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추천을 드리고, 예, 뭐 좀, 어, 근데 사실 <clears throat> 다른 피규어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피스 피오피가 이제 예전보다 가격이 많이 올랐죠. 예, 많이 올랐어요. 정말 많이 올랐는데, 어, 이제 개인 거래로 좀 싸게 구할 수 있으면은 뭐 원피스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은 이제 피오피 위주로 한번 가보세요. 예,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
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에 또 어떤 피규어가 올지 모르겠지만 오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뭐야 저거 바, 귀멸의 칼날 반프레스토 그, 아 뭐지? 아 그래, 미츠리 미츠리가 와서 제가 이제 개봉을 해갖고 지금 전시해 놨는데, 그거는 이제 쇼츠로 좀 이따가 한번 좀 짧게 찍어서 좀 올릴게요. 네, 오늘 또 길게 되어버린 영상인데 어 그래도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또 행복한 마음으로 장식장 안에 맥시멈 흰수염을 넣어야겠습니다. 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